안녕하십니까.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. 오늘은 삼중음성 유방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. 사실 이전에 삼중음성 유방암에 대해서 찍은 적이 있죠. 거기서 제가 삼중음성 유방암은 좀 예후도 안 좋고 재발 가능성도 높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부정적으로 얘기를 좀 했었는데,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떤 분께서 좀 많이 속상해 하셨더라고요. 삼중음성 유방암은 그러면 죽으라는 소리냐. 그거를 보고 아, 의사가 어떤 의도를 갖고 얘기하는 것과 그거를 받아들이는 환자의 입장은 정말 다를 수 있다는 거를 좀 다시 한번 느꼈고요. 왜 얼마 전에 좀 이슈가 됐던 유명 여가수분의 오빠가 복막암 말기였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게 이슈가 됐었는데 그것과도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. 희망적인 얘기를 듣고 싶은 마음과 이제 정말로 팩트를 얘기해야 되는 의사의 마음과 그게 달랐던 거죠. 그래서 그 영상을 다시 봤는데 충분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었겠구나 싶어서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좀 이 영상을 준비를 했고, 그분께 사죄드리는 의미와 그리고 삼중음성에 대해서 다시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삼중음성의 어떤 표적 치료제가 하나 나왔어요. 그래서 그것도 말씀드릴 겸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. 삼중음성 유방암은 유방암의 타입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내강형, 내강형 A 타입, B 타입이 있고 her2 양성 타입이 있고 이 삼중음성 타입이 있는데 ER, estrogen receptor, progesterone receptor, 이 ER, PR이 다 음성이면서 HER2도 음성인 그런 유방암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런데 이 타입의 유방암은 다른 타입에 비해서 전이와 재발을 좀 더 잘하고 예후가 조금 더 안 좋아요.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유방암은 다른 암에 비해서는 예후가 훨씬 좋습니다. 그 중에서 안 좋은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. 정확하게 제가 수치로 말씀을 드리면 미국 데이터와 중국 데이터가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삼중음성 유방암에서 유방암의 크기가 1기나 2기 정도, 그러니까 전체 유방병기로는 1기에서 2기 초반 정도 되죠. 그런 유방암에 있어서는 예후가 좋아요. 5년 생존율이 91% 이상 됩니다. 그리고 그냥 평균적인 1기 유방암의 5년 생존율은 한 94에서 96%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수치는 아닙니다. 하지만 림프절 전이가 있는 삼중음성 유방암의 5년 생존율은 65%로 많이 떨어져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삼중음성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하는 게 다른 타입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초기에 발견했을 때는 생존율이 다른 타입이랑 별로 차이가 없어요. 이쪽에 제일 위에 있는 게 내강형 타입이에요. 그리고 그 밑에 여기 보이는 게 바로 삼중음성 타입인데, 보시면은 병기가 초기인 경우에서는 별로 차이가 안 난다는 거 볼 수 있죠. 예. 근데 림프절 전이가 있는 경우에서 특히 림프절 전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예후가 점점 안 좋아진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무엇보다도 초기에 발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초기에 발견을 하면 치료만 잘 받으시면 그렇게 위험하거나 그렇지 않으니까 너무 그렇게 속상해하지 마세요. 그리고 삼중음성이 왜 예후가 안 좋냐? 거기에는 당연히 암의 이 타입이 조금 지저분하고 공격적인 것도 있기는 하지만 her2 양성 타입도 별로 예후가 안 좋다고 그랬죠. 하지만 her2 양성 타입은 예후가 좋아졌어요. 허셉틴이나 퍼제타 같은 표적치료제 때문입니다. 그리고 호르몬 수용체 양성 유방암도 옛날에는 안 좋았어요. 근데 호르몬 수용체에 대한 항호르몬제, 타목시펜이라든지 아로마타이즈 억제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개발되면서 얘네들도 일종의 표적치료제거든요. 그런 이 타입에 맞는 표적치료제가 삼중음성에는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치료가 잘 안 되는 것도 분명히 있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에 점점 이 삼중음성 타입에 대한 표적치료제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올라파립이라고 일명 상품명은 린파자라는 약이 작년부터 인정 비급여로 쓸 수가 있게 되었어요. 하지만 이거는 모든 삼중음성 타입에서 쓸 수는 없고요. 조건이 있습니다. BRCA mutation이 있는, 즉 유전성 유방암이면서 BRCA, 브라카 유전자의 변이가 있는 유전성 유방암을 갖고 있는 환자들 중에서 삼중음성이신 분한테, 그것도 그냥 일반적인 환자가 아니라 이미 전이가 돼서 사기신 분들한테만 쓸 수가 있어요. 모든 분들한테 쓸 수는 없고요. 이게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게 브라카 유전자의 변이가 있는 그런 환자들에 있어서 난소암 발생도 굉장히 높고요. 유방암 발생도 높은데 이 약을 드셨을 때 난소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70%까지 감소를 시키는 효과가 있었고요. 전이성 유방암에 있어서 이 약을 먹었을 때 병이 진행되지 않고 생존율을 증가시키는 게 1년 이상, 이런 약은 흔치 않습니다. 그 정도로 효과가 좋은 약이고, 아직까지는 전이성 유방암에만 있지만 이게 점점점 연구가 되면서 아마 나중에는 일반 환자분들한테도 드실 수 있게 될 거고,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